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주먹구 키우기. 지금 리버풀에서 지금 몇 달을 보냈는데 갑자기 잘하나 싶더니만 어제 영상에서 살짝 지금 폼이 떨어지는 느낌. 체력 문제도 좀 심각하고요. 아, 그리고 댓글에 지금 이 선수 시점으로 진행하는 게 너무 멀미가 나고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몇분 계신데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셔야 될 거는 여러분들은 이 멀미 나는 영상을 한 20분만 보면 되지만 저는 2시간 반에서 3시간을 플레이를 하고 편집할 때또그 정도, 한 3시간 정도 시간이 들거든요. 보는 여러분보다 제가 훨씬 더 힘들다. 이 점을 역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아무리 멀미가 난다고 댓글 달아봤자 나보다 더 힘들지 않다. 자, 오늘 첫 경기는 리그 12라운드. 현재 강등권을 달리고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랑 자, 오랜만에 체력 만땅인 상태로 갑니다. 자, 지금까지 주먹 후가 보면 약간 이름값 있는 B클럽들을 만났을 때는, 아, 길을 못 펴요. 하지만 약간 하위권 팀. 그리고 별로 안 유명한 팀, 인기 없는 팀. 이런 팀을 만나면 약간 펄펄 날아다니는 그런 강약약강의 이미지가 있거든요. 아, 오늘도 한번 기대가 됩니다. 뺏기지 마. 아, 오케이 됐다. 아, 야, 오케이. 자, 가라. 아, 야, 왜? 직접, 직접 봅니다. 직접. 자. 아. 오, 나이스. 아. 오케이. Okay. 야 이번에도 아우씨. 아 아우씨. 아싸. 가자. 야 참아. 술 쓰고 싶어도 참아라. 자. 어 들어갔어. a great challenge here time is running out to get this winner but the fans certainly believe it's coming just listen to the noise 제발 oh <아>. well that's wonderful <비켜>. attacking play and it might be oh keep it all this could be dangerous yeah 넣어야 돼 넣어야 돼 ah 야, 걷다, 이거. 크리스탈 펠리스랑 0대0으로 비기는. 아, 충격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는 리버풀이고요. 아, 슬퍼, 또. 자, 이번에는 챔피언스 리그 다섯 번째 경기고요. 지난번에 한번 2대1로 역전승을 거뒀던 인터 밀란이랑 두 번째 맞대결. 자, 일단 리버풀은 어, 16강 진출은 확정이 된 상태고요. 어머, 뻥 뚫렸네. 와 1대1이다 어 안돼 와또 안들어갔어 아 전반 또 0대0끝 야 오늘 뭐이게 득점도 없고 실점도 없고 야아 이걸 왜 못넣어 아왜 못넣어 아 d 아 제발 그렇지. 한건 했어. 아 우리 잘생긴 형덕다 또. 와 나이스. 2대 0. 카레스와상대용 자 이렇게 3대0 승리 이러면 조 1위도 확정이 될것 같아요 자 지난번 크리스탈 팰리스랑 무승부가 되면서 리그 1위 2위 팀이랑은 더 승점 차이가 벌어졌고요 아 이게 누구야? 다음 경기가 어, 흥민손이 버티고 있는 토트넘 하스퍼 자 약간 이제 골 넣는 방법을 잊어버린 것 같은 주먹호 자 오늘 토트넘과의 13번째 라운드 리그 야 흥민이 형이랑 악수해 오 손흥민 와 오, 손흥민 슛 한번 오케이 오케이 야 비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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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민이형 미안해요 그래 이제 강팀을 만나도 골을 넣을 수 있다는 그런 걸또 보여줘야겠죠 야또 뺏어 또 뺏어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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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더안 들려 자 2대0 아니 토트넘 수비진들이 의외로 좀 애들이 산만하네 아이 좋다

아 나이스 3대0 너네 진짜 수비 심각하다 바로 아자 주심 끝냅시다 좋아 3대0 승리 3대0으로 이기고 주먹구 두골 넣고 흥민이 형이랑 저 유니폼 교환이라도 해라 사인도 하나 해 드리고 자, 오랜만에 경기 평점 1 0 0 받았고요. 자, 요번에는 브라이튼이랑 리그 14번째 라운드. 오, 나이스다. 아, 1대 0. 하날레스 자, 오늘 경기는 전반전 끝날 때 우리가 그냥 앞서고 있으면 교체 요청을 할까 봐요. 아무도 내 체력을 신경 써 주지 않는데 그냥 내 스스로 챙겨야 될것 같아. 자, 이렇게 전반 종료. 설마, 이기겠지? 브라이튼인데? 자, 전반만 뛰고 빠집니다. 우리 또 피루미누 형도 경기 좀 뛰어봐야지. 어떻게? 아, 1대0 그대로. 승리. 자, 주먹 쿠가 체력을 아껴놓은 보람이 있어요. 다음 경기가 리그 1위인 맨유랑 경기인데, 자, 지금 승점 차이가 딱 3점이고, 이 경기를 이기면? 승점이 똑같아집니다. 자 드디어 리그 1위 맨유와 맞대결. 리버풀 와서 카라바오컵에서 한번 만나서 그때는 1대0 승리를 했던 것 같고요. 자 잘하자. 잘하자 주먹도오 제발 받아 빠네요. 뭐냐? 오, 뚫렸어 오케이 n g a tight game one 뚫린다 y f 이 o m home is a l 이이 Well they keep passing away. And showing considerable guile. Oh paru Kutsi! Can you believe what we've just seen? I think we're gonna be uh, viewed goal again. Uh, this is looking threatening. 아 이거 이씨 아. 뭐야 페널티킥? 어우 제발 누구지? 살라형인가? 아 제발 아스날 것들이랑은 다르겠죠 형은? 뜸 들이는 거야? 재밌으려고? 그 어어 이거 안 들어갔어 아 미치겠네 진짜 아니 이거 피파 22가 페널티킥이 안 들어가게 설계가 돼있나? 전반에 동점을 만들고 끝나서 다행이긴 한데 자 바로 후반 갑니다 와 완전 비었다 오 나이스 아, 아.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이고써봐 그렇지 아 역전 야 이리 올라가자 이리 올라가자 빼서 빼서 이겨 쐐기골. <laughs> 3대 1. 야, 메뉴 꺼지라. 아, 어, 여기. 아, 어, 여러분들 진정해요. 진정해요. 자, 홍팬들에게 아주 즐거운 시간을 선물하고 있는 리버풀. g o o 야, 경기 종료. 맨유 이기면서 맨유랑 승점이 똑같아지는 리버풀이고요 공동 1위로 올라갈 것 같구요. 음, 경려도 해주고. <laughs> 굉장히 기분 나쁘게 경려를 하네요. 약간 머리를 밀었는데, 마지막에. 자, 이번에는 챔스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고요 리버풀은 이미 뭐조 1위 확정을 지었고, 오늘 상대 짤즈브루크는 어, 아직 희망이 약간 남아있는데. 챔스 well, they? great... right 3억골. 오, 나이스 패스. <웃음> <웃음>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여기 너무 몰려있다. 저기 가운데 공격수는 내 <laughs> 네 자리거든, 얘들아? 야 살라형 오 나이스 야 2대0 어우 이거를 논스톱으로 어, 우리 공격 왜 이렇게 잘 돼? 3대0 지금 짤즈브루크가 뭔가 이 경기에 대한 의지를 완전히 잃어버린 것 같은데 피르미니 형, 미안해요. 내가 너무 형 자리를 많이 뺏었지? 아, 3대 0 그대로. 자, 그러면 B조에서는 인터밀란이랑 리버풀이 16강에 진출. 다른 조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나? A조는 바르셀로나랑, 아, 맨 위에 팀이 아탈란타예요 아, 그팀 이름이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어, 그거 좀 아쉽네. 어쨌든 B조에서는 리버풀하고 인터밀란. C조는, 얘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리고 첼시. D조는 바이에르 뮌헨, 아 이건 또 유벤투스에요? 이 E조, 파리 생제르맹이랑 볼프스부르크? 그 다음에 F조, 쟤는 리옹인가봐요? 맞나? 올림픽 리옹이라고 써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레알 마드리드. G조는 맨시티랑 레버쿠젠. H조는 도르트문트랑 맨유. 어이씨 다 무시무시한 애들이 다 올라오긴 한것 같은데? 자, 지금 리그 15라운드까지 펼쳤는데, 맨유를 꺾으면서 지금 리버풀이랑 레스터시티랑 맨유 세 팀이 승점이 똑같아졌어요. 그리고 여기서 리그 11위 팀 첼시랑 붙습니다. 자, 오늘 첼시 홈인 것 같고요. 자, 이제 무조건 계속 다 이겨야 돼. 1위 하려면 와! 어, 야 우리 두 명이랑 같이 뛰었는데 저걸 밀어 넣네. 아우 씨. 정말. 아니 골대를 안 맞추고 이게 게임이 안 되나? 자. 아아 아, 이렇게 전반이 끝이라고 아니 아까 토트넘이랑 할 때처럼 좀 그렇게 안되나? 이야 어디 오 나이스 오 어, 헤어스타일이 나랑 똑같은 분인데 누구시죠? 1대1 동점 에이, 오른쪽 우와 나이스다나 줄래? 그렇지 어우 안 들어갔어 야 이게 왜안 들어가 미친 <laughs> 야 다시 한번 줘볼래? 아우 <laughs> 역전 자 승점 3점 가는 거야 야 90분 지났다 이제 오아 c 오 나이스. 야, 첼시 상대 2대1 역전승. 다시 또세 팀이 승점 똑같아졌고요. 17번째 라운드 선두 경쟁 중인 레스터 시티를 만납니다. 아, 잠깐만. 주먹후 영입하느라고 리버풀이 팔았던 벤 예데르 선수가 오, 레스터시티에 가서 이렇게 잘하고 있구나. 야, 누가 있어가지고 레스터시티 성적이 이렇게 좋은가 했더니 주먹구 때문에 리버풀이 버린 예데르가 가있네요. 어, 아주 이를 악물고 하겠는데? 자, 현재 리그 공동 1위 레스터시티랑 <목소리> 야, 뭐 이렇게 열려? <목소리> 와, 야, 수비수가 앞에 4명 있는데 자, 내가 수비도 해줄게. 살라요 여기 아 t h a 아 이거 집안에 모기가 왜 이렇게 날아다니니야 됐다. 너라. 너. 나이스. 카나레스 1대빵 c 뭐 이렇게 뚫렸어? l 야 동점골. 나이스. 아이고, 야이대 h 아 이거 또 수비수 맞고 튕겨나가는까봐 조마조마했네 자 됐다 <laughs> 자 오늘 두골 넣고 아 역전골에 쐐기골까지 감독님도 가만 계시는데 작전지시하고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이기겄지? 오케이 3대1 자 일단 레스터시티는 3점 차이 제끼고 한층 밝아진 라커룸 분위기 다음 18번째 라운드는 에버튼 상대 오아니아니아니 나이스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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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킥 와 <laughs> 야이거왜 이러냐? 아2대 0. 왜? 아 설마 핸드링아 야, 야 이거 들아3대 0. 자, 주먹구 빠지고요. 아, 충격적이다. 3대 0. 야, 지가 막히다. 4대 0. 아, 에버튼한테 어쨌든 충격적인 4대 1 패배. 어떻게 올라간 리그 1인데. 자. 아이고. 자, 블랙번이랑 카라바오컵 8강전. 아, 뭐 눈이 왔어. 공안 보이게. 어, 어 이거공 진짜 안 보인다. 한번 더. 뭐야? 설마 페널티킥? 아닌가? 어, 페널티킥이야. 어 잠깐만 아 저번에 페널티킥 실축에 아픈 역사가 있기 때문에 자! 아 타임드 피니쉬 했는데 와 미치겠네 너무 살살 쳤나 또 이번에는 좀 주지 않을래 아자 어쨌든 전반 거세게 몰아붙이고 있는데.

1대1 야, 됐다 이거 됐어 그렇지 아, 많네요 자, 2대1 자, 잘 온다 아주 좋다 나이스 아, 요번에 패스 요청하길 잘했어. 아, 살라형 들어오고, 주먹후도 나가고, 평점 10.0 찍고 나갑니다. 자, 3대1 그대로 끝나고, 자, 지난번 리그 경기 에버튼한테 패하는 바람에 리버풀 다시 리그 2위로 내려왔고요 자, 오늘 영상 마지막 경기는 주먹후의 친정팀, 본머스랑 드디어 처음으로 맞대결을 펼칩니다. 본머스는 지금 리그 13위. 아니, 얘네, 진짜, 1억 8천만불 들여, 저기, 받아가지고, 뭐에다 썼을까? 아, 내 친구, 브룩스, 아직도 저기, 오른쪽 윙자리에 그대로 있네. 쏴! 그렇지! 아, 많아요 1대0. 자, 좋게 좋게 가자. 아니야. 야. <laughs> 보보사 대골 먹지 마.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오 이게 웬 떡이야? 아니 그래 다시 아쏴아 미나미노야. 와.. 이러고 전반 끝이야 본모스가 주먹구가 빠져도 굉장히 강한데? <laughs> 야.. 이거 뭔가 이어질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안되겠구나 자! 야! 빨리 쏴야지! <laughs> 아 진짜.. 아이구.. 뭐야? 파울? 페널티킥? 어. <laughs> 아, 미치겠네. <laughs> 자, 세 번째 페널티 킥. 쭈! 아우, 왜! 아, <laughs> <laughs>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야, 안 돼. 와. 미치겠네. 야, 이게 뭐야. 자, 살라영 자, 그렇지. 아이고, 정했 야, 한골더 넣으면 돼. 이제 바로 그냥. 격전. 아, 3대 2. 이게 본모스한테 지면 이게 내가 지금 일부러 이 영상 마지막 경기로 이걸 잡은 보람이 없잖아. 아니야, 이거. 와, 됐다. 4대 2. 좋다, 좋다. 디오고 좋다. 개인기. <laughs> 아무 상관 없을 때 개인기 한번 해보고. 자, 4대2 경기 종료. 자, 오늘 동점골에 역전골까지 신정팀한테 어, 비수를 박아버린 주먹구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경기는 다 치렀고요. 지금 리그 19경기인 거 보면 딱 절반을 온것 같은데. 총 38경기니까. 자, 현재 리그 순위는, 아, 그래도 잠깐 동안 공동 1위까지 올라갔었는데, 에버튼한테 패하면서 지금 살짝 미끄러져가지고, 레스터시티랑 공동 2위, 맨유랑은 승점 1점 차입니다, 지금. 자, 챔스는 어쨌든 16강에 진출을 했는데, 우리 상대가, 이게 아까 뭐라, 유벤투스라 고 그랬죠? 저기 뭐야 이탈리아 리그랑 뭐가 협의가 안 돼서 팀 이름이 제대로 안 나온다네요. 그래서 지금 16강 상대는 피에몬테 칼치오라고 보이는 유벤투스랑 경기를 붙게 되고요. 어, 카라바오 컵은 일단 4강까지 진출을 해서 4강전에서 토트넘이랑 붙습니다. 어, 토트넘은 우리가 또한 3대0으로 리그에서 이겨봤기 때문에 결승 진출만 하면 우리 상대가 웨스트엠 아니면 와포드기 때문에 어, 카라바오 컵은 일단 우승을 할수 있지 않을까 김치국을 마셔보고요. 자, 리그 득점 순위는 당분간 안 봐도 될것 같아요. 일단 뭐 거의 두배 정도 차이가 나고 있어요. 주먹 후 23골로 1위고. 그래서 일단 오늘은 딱 이렇게 리그 반환점을 돌고 챔스는 조별 예선 끝난 요 지점까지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